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제품이 LG 울트라 피씨 그램 제품입니다. 엘지전자에서 만들었고 일 킬로그램대의 무게를 이렇게 경량화 시켜서 일 킬로그램 이하로 노트북을 만들어서 LG 그램이라는 예, 타이틀을 걸었는데요. 기존 제품하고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기존 제품보다 십사 인치로 예, 더 커졌습니다. 화면이 더 커졌지만 구백팔십 그램으로 전 모델하고 동일하게 무게를 일 킬로그램 이하로 떨어뜨린 그램 제품입니다. 배터리 수명도 십칠 퍼센트 더 길어져서 동영상 재생 시간도 일곱 시간 정도 더 구동이 가능하고요. 이게 제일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어, 인텔에서 만들었죠. 인텔 오 세대 최신형 씨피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 같은 경우도 무손실 하이파이 사운드를, 음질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또 재밌게 볼 수 있는 게 윈도우 계정 중에서 로그인을 할 때 패스워드를 물어봅니다. 윈도우 계정에서 패스워드를 물어보는데 이거를 얼굴을 캠에다가 등록을 해두면 윈도우 계정 로그인 할 때 얼굴로 로그인 하기를 선택을 해두면 Face In 기능을 사용해서 로그인 할 때 얼굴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굴로 한번 로그인하는 Face In을 한번 사용해 볼 텐데요. 윈도우 계정이 있습니다. 이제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엔터를 치면 계정을 물어보게 됩니다. 여기에 인, 로그인 옵션을 한번 제가 얼굴로 시작을 하게 되면 얼굴로 바로 물어보게 되고요. 그리고 윈도우 계정 기존 방식대로 타이핑을 하겠다라고 키를 누르게 되면 예, 타이핑으로 네, 타이핑으로 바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Face In을 이용해서 바로 쉽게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 옵션에서 사진 등록, 예, 사진을 눌러주게 되면 예, 얼굴을 인식하게 됩니다. 제 얼굴이 보이고 예, 바로 로그인이 되죠. 한 번 더 해보죠. 윈도우가, 어, 노트북을 이렇게 닫아놨다가 열었습니다. 그런데 로그인을 해야 된다. 그러면 바로 얼굴을 보여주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예, 바로 로그인이 되게 됩니다. 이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냐? 어, 윈도우 Q를 눌러서 찾기를 누른 다음에 Face In을 찾아보게 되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LG Face In이 있습니다. Face In 기능을 눌러서 LG Face In 기능이 뜨게 됩니다. 예, 얼굴을 등록을 제가 해놨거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 얼굴을 등록을 해놨고 윈도우 계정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놨습니다. 지금 계정 편집을 눌러서 한번 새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재촬영을 누르게 되면 예, 이 부분에다가 얼굴을 들여대라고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 촬영하고 진행하면 되는데요.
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 얼굴을 촬영을 했습니다. 이 얼굴을 등록을 하겠다. 예, 기존에 등록된 거는 삭제가 되고 계속됩니다 라고 돼 있죠. 예라고 해주고 윈도우 계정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작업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윈도우 락으로 가서 예, 지금 잠겨 있죠. 이 상태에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제 얼굴을 보여주면 바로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죠. 이렇게 쉽게 윈도우 계정에 자신의 얼굴을 등록을 한 거를 윈캠을 이용해서 엘지전자에서 이게 신제품의 노트북에다가 이 기능을 넣어줬는데요. Face In 기능이라고 생각해서 쉽게 윈도우로 로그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리더 모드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전자책을 보거나 그럴 때 블루 라이트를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하단 부분에 보면요. 예, 밑에 옵션이 나와 있습니다. 옵션 중에 예, 옵션을 눌러서 켜게 되면 어, 리더 모드라고 있죠. 예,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고 전자책 같은 거를 주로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모드가 바뀌게 되면 눈이 조금 더 편안하게 예, 웹서핑을 하거나 책을 읽는다든지 이런 작업을 할 때 뭘 읽거나 할 때 상당히 유용하는 리더 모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드를 끈 것과 켠 것은 좀 차이가 납니다. 예, 지금 켠 모드고요. 이 모드를 끄게 되면 조금 더 이제 블루 라이트가 많이 나오고 눈에 좀 아프다든지 동영상을 볼 때는 뭐 이런 건 상관없겠지만 어, 책을 읽는다든지 글자 폰트를 볼 때는 리더 모드를 켜놓고 사용하는 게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리더 모드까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엘지 울트라 피씨 그램인데요. 십사 인치로 화면은 커졌고 구백팔십 그램으로 이전 모델하고 동일하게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가 채 안되는 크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볍고요. 어, 보시는 것과 같이 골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골드 색상에 예, 은은한 골드 색상이 지금 묻어 있고요. 너무 진해서 부담스럽거나 그런 느낌도 아닙니다. 그리고 옆면에는 이제 키보드, 예, 노트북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락 기능이 있는 것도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도 보이고요. 어, 마이크로 유에스비 그리고 이어폰 꼽는 부분하고 마이크로 에스디 꼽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단자가 이렇게 얇게 되어 있고요. 상당히 얇고 가볍습니다. 전체적인 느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여기 있네요. 그리고 전원 포트를 꼽는 부분이 있네요. 예, 전체적인 외형을 한번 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한 손으로 들어도 될 정도의 상당히 가벼운 예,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얄쌍하게 잘 빠져 있다고 생각이 들고, 실제로 저는 회사에 몇 번 들고 다니고 그 다음에 집에서도 사용해봤지만 와이프가 보더니 정말 가볍고 괜찮은 노트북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회사에 들고 갈 때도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었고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었고 윈도우 계정도 쉽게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죠. 스펙은 육십사 비트 윈도우 팔 점 일, 그리고 프로세서는, 어, 인텔에서 만든 오 세대 씨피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성능을 보도록 하죠. 여기에 인텔 코어 아이 오 오 세대 씨피유가 장착되어 있고 이 점 기가대의 헤르츠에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램은 팔 기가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가 지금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울트라 피씨 그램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